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달 학력평가 삼십오 번 우리 전체 흐름과 무관한 문장, 관계없는 문장 같이 풀어보고자 합니다. 자, 요거는요, 우리 친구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자면 영어 글은 대부분 역삼각형처럼 생겼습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 핵심이 되는 이 토픽, 주제가 보통 앞부분에 나오고 이 주제를 뒷받침하는 문장이 이제 뒤에 나오게 돼 있는데요. 지금 문제는 전체 흐름과 무관한 문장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 이야기는 여기 보면 일 번 있잖아요. 일 번 앞부분이 요, 여기 안에 주제가 나오고 이 주제를 이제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이 사 번 이런 식으로 자, 이게 supporting 이걸로 이제 뒷받침할 겁니다. 자, 그 중에 어느 하나가 뒷받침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그거 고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므로 이런 문제 어떻게 푸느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일 번 앞에 있는 요 문장을 이 안에 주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꼼꼼히 먼저 주제 파악을 한 뒤에 일 번이 주제와 관련이 있는지 이 번이 주제가 관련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가봅시다. 자, 먼저 질문을 던졌군요. 호기심을 유발하네. What does it mean? 자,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가짜 주어죠. 자, 그렇다면 진짜 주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 그죠? 진짜 주어를 쓴 이유는 주어가 길고 복잡하니까. 그렇다면 이 진짜 주어 앞에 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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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야 요 아유, 형광펜 요걸 안 칠게요. 죄송합니다. 자, 요 부분은 뭡니까? 그렇죠. 자, 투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의미상의 주어. 음, 캐릭터는 등장인물이니까요. 아, 영화나 소설, 연극 속에 등장하는 등장인물들이 to be는 되다죠. 영웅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 as opposed to는 뭐뭐와 대비하여, 뭐뭐와 대비되는, 대비하여, 또는 이렇게 반대로, 뭐뭐와 반대로. 자, 빌런 아시죠? 빌런, 악당, 악당. 아, 악당이 마이너스 역할이라면 히어로는 플러스 역할이겠죠. 아무튼 악당과 대비하여 영웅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 첫 번째 문장에서 키워드 뭘까요? 자, 만만치 않죠? 자, 아무튼 어, 두 번째 문장까지 한번 좀 더 읽어봐야겠습니다. 요거는 In artistic and entertainment descriptions 끊고, 자, artistic가 보이죠? artistics. 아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건 예술적인, 예술적인, 그리고 엔터테인먼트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락적인, 오락적인 description. 자, description은 밑에 쓴다는 뜻이 있으니까 묘사죠, 묘사. 묘사에서, 그러니까 예술적인 뭐 연극이라든가 오락적인 뭐 영화라든가, 자, 이러한 그 글에서 끊고 It is essential that blah blah blah. 자, 우리 친구들 여기다 별표 하나 쳐야 됩니다. 빠밤. 자, 여기서 보시면 어, 우리 그래서 it is essential to 부정사 나오죠. 자, 요런 말이 나오면 글쓴이 주장이에요. 어떻게 아느냐? It is important that, it is essential that, it is imperative that 이런 식으로 to부정사 가주어고요. 이게 진주어잖아요. to부정사 이해하는 것은 필수적이다라는 뜻이죠. essential이 필수적인 거거든요. 필수적인. 우리 우리 친구도 화장 에센스 바르잖아요. 에센스. 자, 그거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필수적이냐라는 얘기는 important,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글쓴이가 자기 입으로 필수적이다, 중요하다 얘기했다는 거는 중요한 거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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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부정사 앞에 있는 for는 또 for 뭡니까? 그렇죠. for 또 나왔네요. 그렇죠. 여기도 for죠. 여기도 for죠. 자, 의미상의 주어지. 의주라고 쓸게요. 자, author는 자, 요거 이 description을 쓴 사람이겠죠. 저자. 그러니까 뭐 연극이라든가 영화의 그 각본, 영화의 그 작가는 이런 식입니다. 이 사람은 establish. 자, 뭔가를 확립해야 됩니다. 수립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build와 같은 말. 수립하다, 확립하다. 무엇을? 관계를. 자, 긍정적인 관계죠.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수립한다 말, 말이 어려워요. build라고 해보세요. 만들어야 합니다. Between A and B, 누구와 누구 간의 관계를. Protagonist는 주인공이죠. 주인공과 아하 관객 간의 이러한 관계를, 긍정적인 관계, 긍정적인 관계를 만드는 것은 필수적이다. 이 부분이 주제네요. 빠밤. 자, 이 부분이 주제네요. 별표 치세요. 자, 이제 글쓴이가 이제 아, 하고자 하는 말을 알았다. 음, 주인공과 관객 간에 아, 관객 간에는 이러한 긍정적인 관계가 있어야 된다. 긍정적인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된다. 자, 이걸 누가 해야 된다? 작가가 해야 된다 이거죠. 관객과 긍정적인 관계, 이 플러스적인 관계가 있어야 된대요. 자, 왜 그런지 봅시다. In order to죠? In order to. 오늘, 야, 오늘 의미상의 주어 엄청 세 번이나 나왔습니다. 의미상의 주어. 자, 요거 모르면 진짜 안 되겠다. 그죠? 의미상의 주어가 지금 세 번째 나왔다는 게 감 잡으셨죠? 네모박스 치세요.
또 for잖아. 그치? 의미상의 주어. 음. 의주. 자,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하여죠. 뭐뭐 하기 위하여. 목적을 나타내는 말. tragedy는 비극이죠. 비극. 비극이나 misfortune이니까 불행이죠. 불행. fortune은 행운이니까요. mis가 붙어서 뜻이 뒤바뀌어진 거예요. 자, 비극이나 불행이 draw out 하기 위해서, draw는 원래 당기다죠. 자, 당기다라는 동사에다 out이 붙어서 뜻이 추가됐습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땡겨서 밖으로 out 나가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는 끌어내다라고 하겠습니다. 끌어내다. 자, 비극이라든가 불행을 끌어내기 위해서 끊고, 자, 무엇을 끌어내느냐? emotional한 response를, 감정적인 반응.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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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주인공이 우리 주인공이 저렇게 어떻게 죽다니, 아이고 우리 주인공이 저런 저런 위치에 또 우리 저기 탈출을 못하다니, 뭐 이런 식으로. 자, 누구한테서? viewer한테서, 이 관객들로부터, 관객들에게서 이런 감정적인 반응을, 아이고 안 되죠, 안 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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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든가 눈물 흘리고 웃고 이런, 아, 이건 울어야겠네요. 자, 비극적인 불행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느냐? 캐릭터는, 그 등장인물은 반드시 adjust 돼야 됩니다. 조정되어 되어야 됩니다. 수동태가 보이나요? 조정되다. So as to가 나오죠. So as to는 여기 있는 in order to와 같은 말이에요. 뭐뭐 하기 위하여. In order to. 자, 요 등장인물이 조정되어져야 된다. 뭐 할, 뭐 하기 위해서느냐? Recognizable 끊고. 자, recognize 동사의 형용사 형태입니다. 인식되다 이런 거죠. 인식되는. 금방 눈에 띄는 거예요. 인식되는. 자, 뭐 as 뭐뭐로서. 자격을 나타내는 말 as. Either가 나오면 or이 나올 걸 예상해야 되죠. A 또는 B라는 뜻이니까요. either A or B는 A 또는 B. 그러니까 친구, 아, 아, 저 주인공, 저 캐릭터는 와, 우리의 친구야. 아니야, 우리 enemy야. 자, 그 얘기죠. 즉, 이 얘기는 지금 앞에서 언급한 지금 뭐랑 지금 일맥상통하죠? 여기서 친구는 아, 앞에 나온 여기 hero와 같은 거겠죠. 그쵸? 요거와 요거와 같은 거지. 그리고 빌런은, 여기 있는 빌런은 아하, enemy와 같은 거겠고요. 그쵸? 자, 그러니까 우리 주인공이 아하, 친구다. 아하, 적이다. 아무튼 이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로서 인식되어지기 위해서는 아, 그런 그 등장인물이 잘 조정되어집니다. 그래야 관객들로부터 반응을 얻어내죠. 여러분 보세요. 이 주인공이 아, 이 주인공이 주인공이 우리한테 영웅이 될 수도 있고 아까 여기서는 친구라고 했습니다.
또는 아, 빌런, 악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적이라고 그랬어요. 아무튼 자, 여기가 지금 영웅이 됐든 적이 됐든 이렇게 끈끈한 관객과의 마음의 관계가 이 맺어져야 이 영웅이 잘못되면 아우 속상해 눈물을 흘리고 아우 악당이 저기 뭐더라 뭐 어떻게 잘했어 뭐 이런 식으로 했을 적에 같은 마음을 쓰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아 여기 이 주인공의 관객이 몰입이 되거나 또는 어 그 감정 이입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야만 영웅의 행동과 악당의 행동에 우리가 마음을 쓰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얘기예요. 자, 일 번은 잘 뒷받침하고 있죠? 예, 일 번 아니고 계속 가볼게요. Likewise, 마찬가지로 The line입니다. Between A and B죠. 그죠? Between A and B. 친구들과 적들 간의 line, 구분하는 선은 이게 주어네. Not clear, 분명하지 않습니다. 현실에서는. 잠깐만, 이 번은 뒷받침하고 있나요? 지금 여기서 친구와 적 얘기 나왔다고 해가지고 친구와 적이 지금 현실에서는 구분이 안 간다? 지금 우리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 글 속의 주인공과 관객이 밀접한 관계를 맺어야 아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감정을 끌어낸다 그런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친구 나왔다고 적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더 풀어놓은 거죠. 예, 이 번은 지금 뒷받침하고 있지 않네요. 정답 이 번. 자, 이렇게 푸는 겁니다. 삼 번 가볼게요. 자, whether가 나왔다면 당연히 or가 나와 있는지 보세요. 그쵸? 자, 뭐뭐이든지 아닌지 간에 자, whether가 부사처럼 문장 밖으로 튀어나가서 부사로 치면 A든 B든지 간에입니다. 자, 뭐뭐든지 간에. 그러니까 그 portrayal, 자, 이 묘사죠, 묘사. 아까 description 있었는데요. 같은 말입니다. 그 묘사가 fictional, 아, 이건 허구죠. 이거는 진짜가 아니란 만들어내진 이야기. 허구이거나 또는 이거의 반대말이죠. 다큐멘터리는 실제로 있는 거잖아요. 사실이든 간에 사실 기록이란 뜻이니까 아, 그 묘사가 가짜로 만들어졌던 진짜이든지 간에 끊고 우리는 자, 우리라고 하는 것은 요 관객이겠네요. 그렇죠? 우리 이 관객은 반드시 느껴야 합니다. 무엇을? 명사절 접속사를. 무엇을 느껴야 하느냐? 우리의 주인공 protagonist가 아 누구라고 인식되어져야 되느냐? 누구라고 인식되어지냐면 가로 열고 닫고. 자, who는 관계대명사 많이 보셨는데 whose를 못 보셨습니까? whose는 관계대명사의 소유격 용법이죠. 이건 해석 어떻게 하느냐? 선행사의입니다. 선행사의. 선행사의로 해석하세요. 그러니까 요 someone의 누군가의라고 해석해줘. 누군가의 행동이 benefits. 자, 도움을 주다죠. bene가 붙으면 다 좋은 뜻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을 주다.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그러한 누군가라고 우리는 느껴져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 이 관객과 주인공의 관계가 플러스 관계가 돼야 된다. 아하, 주인공 행동이 나한테 좋은 어, 행동이 조, 주인공이 잘했으면 아우 나도 기분 좋아. 아우 주인공 행동이 나빴어. 아 그럼 나도 나쁜 마음이 속상해. 이런 식으로 이런 관계가 맺어져야 된다 이거죠. 자, and 그리고 세미콜론 and로 해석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protagonist 우리 주인공은 지금 is는 현재죠. 지금 있거나 또는 자, 이제 추측의 의미입니다. 앞으로 있을 수도 있는데 뭐여야 뭐 있, 뭐여야 하느냐면 worthy한 companion. 자, 아주 worthy했던 것은 아주 가치 있는 거죠. 자, 가치 있는 그러한 companion은 뭐 이렇게 우리 함께하는 어, 우리 동료라고 할까요? 가치 있는 동료처럼 느껴지거나 또는 valued 아주 소중한 ally 협력자라고 합시다. 소중한 협력자처럼 우리가 느껴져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감정이입을 하죠. 아, 우리 주인공과 마음이 연결이 돼야 우리가 감정이입을 해가지고 슬프거나 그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조금 더 가볼게요. 우리 지금 다 얘기가 지금 요, 요 빨간색에 대한 이야기예요. Violent action. 액션 영화는, 액션 영화는 종종 아하, be filled with 뭐로 가득 차 있다 그 뜻이죠. be filled with는 뭐뭇으로 가득 차 있다. Dozens of, 여러분 dozen이 원래 열두 개거든요. 거기 S자가 붙었으니까 많은이에요. Dozens of lots of입니다. 많은. 많은 incidental death가 있습니다. 즉 incidental은 우연해. 우연한 죽음이 있습니다. 누가 죽냐? 마이너 캐릭터들의. 자, 메이저 캐릭터가 protagonist라면 여기가 메이저. 그러니까 메인 캐릭터라면 마이너 캐릭터는 조연들이겠죠. 아, 조연들 우리 뭐더라 액션 영화 보면은 조연들 막 팍팍팍팍 총 쏘고 다 죽잖아요. 이렇게 금방 금방 죽잖아. 바로바로 죽기도 하고 뭐 쉽게 죽잖아요. 이렇게 마이너 캐릭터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마이너 캐릭터들의 죽음이 영화 속에 가득 찬데, 자, 이 마이너 캐릭터들은 draw out 아까처럼 끄집어냅니다. 즉 뭐를 끌어내느냐. Response가 반응인데요. 여기 little이 붙은 걸 주목하세요. little이 어자가 없다면 거의 없는 거죠. 부정적이 없는, 부정적인 겁니다. 거의 없는. 아, 관객들에서 거의 반응, 슬프거나 어우 속상하거나 이러한 그런 반응을 거의 끌어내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마이너 캐릭터들한테는 이 사람들이 죽었을 때 관객들이 왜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죠? 뭐가 없기 때문에? 아, 이런 relationship, 이러한 관계가 여기서 말한 positive한 relationship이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므로 in order to 또 나왔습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Feel strong 어떻게 느끼게 해요? 아우, 강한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는 자, 우리 관객들은요, 반드시 감정적으로 invested 되어져야 합니다. 그 등장인물에. 그렇죠. 우리 친구들 invest가 무슨 투자하다죠? 투자하다. 뭐를 투자해요? 시간이나 돈을. 자, 근데 지금 수동태잖아요. 그러니까 어, 관객들에게 관객들은 등장인물에 투자한다는 것은 시간이나 돈을 투자한다는 것은 내가 그걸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시간이나 돈뿐 아니라 마음을 쓰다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객들은 등장인물에 감정적으로 그 마음을 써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 그 관객들과 함께 마음이 연관되어져야 되죠. 아, 그러니까 이 주인공의 어, 옛날 이 주인공에게 우리 주인공에게 우리 보는 관객들이 아이고, 저 주인공 잘 돼야 되는데 그 주인공한테 마음을 써줘야 되는 거예요. 아, 저 주인공 잘 돼야 될 텐데, 아, 저기 성공해야 될 텐데, 이런 마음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연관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자, 뭐로써? as는 뭐 뭐로써? 자, either A or B 또 나왔네. A 또는 B는이죠? 자, 협력자, ally. 협력자라든가 또는 enemy, 적을, 적, 적이 됐든 우리 협력자가 됐든 간에 아무튼 둘 중에 아무튼 이게, 이게 플러스의 우리 협력자가 됐든 마이너스의 그런 악당이 됐든 간에 그 등장인물과 관객은 감정적으로 연결돼야 되고 invest, 마음을 써줘야죠. 그래야만 아, 주인공이 잘못을 때 슬프고 주인공이 기, 잘 됐을 때 기쁘고 주인공이 잘못됐을 때 슬픈 그러한 감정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글은 이 빨간 부분이 핵심이었습니다. 아하. 자, 우리 작가는 관객들에게 이 주인공과 긍정의 관계, 이런 관계를 맺게 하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그 얘기죠. 자, 다시 한번 복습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拜再见!